통산 천칠백이십구 경기 출전, 천오백이십팔 안타, 삼백삼십칠 도루.
수비 두산의 정수빈, 수비 승리를 위하여 수비 힘차게 치고 달려 최강 두산 정수빈.
통산 천팔백팔십삼 경기 출전, 천팔백칠십이 안타, 이백육십팔 홈런. 통산 사십이 승 오백칠십이 점 일 이닝 오백이십 탈삼진.
오늘도 힘차게 외쳐라. 나가자 싸우자 우리의 베어스 두산의 승리를 위하여.
통산 천사백이십팔 경기 출전, 이백육십구 홈런, 구백오십팔 타점.
두산 승리를 위해 다같이 김재환 두산 승리를 위해 워오오 워오오.
통산 이십칠 세이브 구십 점 이 이닝 백칠 탈삼진. 통산 천구십 경기 출전, 구백팔십사 안타, 백육십이 홈런.
최강 두산 양석환 홈런 날려라. 오 양석환, 오 양석환, 오 양석환, 오.
통산 칠백육십일 점 이 이닝 오십팔 승 십칠 홀드 오백사십이 탈삼진.
두산 승리하리라. 최강 두산의 승리 위하여 함께 외쳐보자.
통산 칠백오십일 경기 출전, 육백칠 안타 오십오 홈런, 이 루타 백삼십삼 개.
강승호 안타, 강승호 안타, 최강 두산 강승호, 강승호, 두산의 강승호.
통산 육백십오 경기 출전 팔백구십팔 점 이 이닝 사십칠 승 오십구 홀드.
오늘도 힘차게 외쳐라. 나가자 싸우자 우리의 베어스 두산의 승리를 위하여.
통산 팔백삼십칠 경기 출전 백육십일 도루 이백팔십삼 안타 사 홈런.
정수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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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치고 도루하고 라라라라라라라라.
통산 백삼십 경기 출전 백이 이닝 이십팔 홀드 구십사 탈 삼진. 통산 사백육십팔 경기 출전 오십오 홀드 오십팔 세이브 오백팔십칠 탈 삼진.
오오오 두산 승리하리라. 최강 두산의 승리 위하여 함께 외쳐보자.
통산 백구십일 경기 출전 백이십구 안타 삼 홈런 이 루타 스물여덟 개.
두산의 김민석 힘차게 치고 달려라. 두산의 김민석 승리를 위해 달려라. 오, 승리를 위해.
통산 삼백팔십육 경기 출전 백육십삼 안타 오십일 도루 오십사 타점 백이십 득점.
찬란하게 빛날 최강 두산 이우찬, 힘차게 날아올라라 최강 두산 이우찬.
통산 이백이 경기 출전 사십 승 오백사십이 탈 삼진.
오늘도 힘차게 외쳐라. 나가자 싸우자 우리의 베어스 두산의 승리를 위하여.
통산 백육십사 경기 출전 사십구 안타 육 홈런 이십오 타점 삼십칠 득점.
두산의 김대한 안타 안타워 두산의 김대한 안타 안타워.
통산 삼백구십삼 경기 출전 십구 승 육십칠 홀드 십 세이브. 통산 오백육 경기 출전 이백육십이 안타 이십삼 홈런 백삼십삼 타점.
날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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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산의 김인태 안타 안타 김인태 최강 두산 김인태.
통산 삼백십구 경기 출전 백사 안타 오 홈런 오십이 타점 사십육 득점.
오 두산의 장승현, 오 두산의 장승현, 힘차게 날려라 오 장승현, 오 두산의 장승현.
통산 이백구십이 경기 출전 십사 승 사십오 홀드 이백사십팔 탈 삼진.
오, 두산 승리하리라. 최강 두산의 승리 위하여 함께 외쳐보자.